저 막 또, 어? 저 날라다니는 것도 또 뽑기로 만들어가지고 또, 어? 날라다니는 거에 속도 차이가 난다든지, 뭐 신발도 막 벽 타는 속도가 막 달라진다든지 이러면 일단 좀 골 때리는 거긴 하지. 수삼님 오딘 게임 하실 건가요?
이렇게 조합상 F보다 원거리가
일단은 여기서 같이 합숙하는 동안은 도구 형님이 들어가는 게임은 다 같이 하죠. 저희 패밀리니까.
스킬 스킬이 없는데.
아마 오딘이 나오고 오딘은 아마 맛보기로 할 것 같아. 한번 쇼케이스 영상이나 한번 볼까? 형들? 쇼케이스 영상 한번 같이 볼까? 도구 형이 극찬을 하던데. 한번 보자. 이거 안 보신 분들, 보신 분들도 많겠지만 게임 소리 잘 들리나요?
지금까지 오딘 발할라 라이징을 기다려주신 분께 감사드립니다.
발할라 라이징. 왜 이렇게 뭐 읽기 어렵냐. 발할라 라이징. 씨.
오딘을 개발한 라이언하트 스튜디오와 함께 쇼케이스를 통해 게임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뭐야 발할라는.
최고의 그래픽과 기술력을 선보일 엠엠오알피지 북유럽 신화 속 광활한 오픈 필드를 피씨와 모바일로 모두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소리 잘 들려요? 잘 들려? 야, 씨, 그래픽 뭔데 이거. 야, 일단 그래픽 존나 좋네.
또한 피씨 플랫폼에서는 한층 더 높은 그래픽으로 오딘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딘은 북유럽 세계관을 중심으로 방대하고 깊이 있는 스토리를 통해 몰입도 높은 플레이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음. 하긴 카카오에서 했으면 오죽 신경 썼겠냐.
오딘, 토르,
와.
신화 속 신들과 다양한 종족들이 함께하는 박진감 넘치는 전투와 높은 자유도를 기반으로 한 전략적 플레이는 기존의
야, 뭐야, 벽 타네. 잠시만요. 자, 이거 카카오 게임즈분들, 이거 나, 내 이미지 이렇게 쓰기 있습니까?
엠엠오알피지와는 다른 새로운 재미를 선사할 것입니다.
아, 적당히 해야지.
먼저 게임을 접해본 유저로서 오딘은 단연코 이천이십일 년 최고의 엠엠오알피지가 될 것이라고 자신합니다.
야, yo man.
안녕하세요. 라이온하트 스튜디오의 김재영입니다.
Yo man.
저는 엠엠오알피지의 본질은 수많은 유저들이 자신이 플레이하는 캐릭터를 성장시키고 다른 유저들과 경쟁하며 때로는 싸우고 때로는 협력하며 커뮤니티를 통해 더 크게 성장해 나가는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야, 뭐 날라다닌다. 와.
이 모든 것이 바로 엠엠오알피지의 본질이자 저희 오딘, 발할라 라이징이 만들어가는 세상입니다.
야, 린투. 야, 린투보다도 그래픽이 선명한데?
이천십사 년 레이드라는 게임을 통해 모바일 액션 알피지의 새로운 장르를 개척했다면 이제 오딘, 발할라 라이징을 통해 엠엠오알피지의 새로운 정점을 찍는 게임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이게 모바일에도 돌아간다고? 야, 씨, 코끼리 봐라. 이거 사양이 너무 높을 것 같은데?
게임의 세계관과 스토리를 만들어감에 있어 가장 중점을 둔 것은 다양한 영웅들이 서로 혼돈하고 갈등하며 누가 선인지 악인지 모르는 세상, 그 속에서 유저의 선택에 따라 달라지는 바로 그러한 역동적인 세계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와. 야, 뭐야, 이거.
존나 멋있네.
북유럽 신화의 상상력 넘치는 웅대한 세계관, 다양한 영웅들과 기괴한 몬스터들, 모두가 파국을 맞는 비극적인 스토리 등은 충분히 매력적인 소재였습니다.
야, 이거 그래픽은 진짜 린투 이거 영화인데 이거 완전 <laughs> 씨.
여기에 오딘만의 신화적 재해석을 가미하여 저희 게임이 추구하는 새로운 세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존나 잘 만들었네.
오딘 발할라 라이징을 통해 유저 여러분들은 오딘, 토르, 로키 등 다양한 영웅들과 함께 북유럽 신화 속 세계를 마음껏 탐험하며 정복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이게 푸드는 어떻게 되냐. 야,
저희가 게임을 만들어감에 있어 도전 과제로 삼은 것은 모바일과 피씨의 한계를 뛰어넘는 최고의 full 쓰리디 그래픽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와, 거인이다 뒤에. 우씨. 야,
이를 위해 쓰리디 스캔 및 모션 캡처, facial morphing 등 다양한 기술적인 시도를 통해 현존 최고 포케이 이상의 그래픽을 구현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와.
대부분의 게임들이 여전히
잠깐만요. 일단 실제 게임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실제 인게임 모드 넘어가 보자. 린투로 하던 그게 있어가지고 오히려 어색하진 않아.
안녕하세요. 오딘 발할라 라이징의 개발 총괄을 맡은 이한순입니다.
자, 일단 소서리스 외모 합격.
오딘 발할라 라이징은 기본적으로 전사 계열의 워리어,
좋습니다. 워리어. 잘생겼다 그놈.
마법 딜러 계열의 sorceress,
야, 소서리스 합격.
개인전에 능한 rogue,
야, 존나게 이쁘게 만들어놨네 그냥. 물소용들 잡으려고.
healer 계열의 priest,
합격.
이렇게 네 종류의 클래스가 존재하며 이 클래스들은 모션만 다른 딜러가 아닌 각기 완벽히 다른 역할을 수행합니다. 뿐만 아니라 각각의 클래스 라이징에서 플레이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게 지금 사냥 모드인 거야, 실제 게임 영상. 오!
앞서 소개해드린 클래스들은 각각 액티브 스킬들과 패시브 스킬들을 가지고 있으며 이것들은 클래스의 역할과 특징이 잘 드러날 수 있도록 유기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좋습니다. 아, 궁수 존나 재밌겠다, 형들.
그리고 전투에서는 단순히 자동사냥 기존의 엠엠오알피지에서 느낄 수 없었던 전투의 재미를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
오딘 발할라 라이징은 기본적인 길드 시스템은 물론이고 길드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길드원들의 합심을 미리 체험해 볼 수도 있습니다.
야. 야, 방금 전투, 야, 존나 재밌어 보인다, 진짜.
발할라 대전을 통하여 앞으로 다가올 공성전을 미리 체험해 볼 수도 있습니다.
야, 잘 만들긴 했다.
필드보스 레이드가 있습니다.
오,
해당 지역은 매우 위험하여 유저나 길드 간의 긴밀한 협동을 통하여 신화 속 전설의 장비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오, 씨. 눈깔 뭔데 이거 카베야?
그뿐만 아니라 파티 유저들끼리 서로 도와 최종 보스를 물리치는 instance 던전 형태의 사 인 파티 던전을 통하여 피씨 시절 즐겼던 엠엠오알피지의 감성을 건물 지붕을 올라갈 수도 있고 그 지붕에서 뛰어내리면서 공중 탈 것을 타고 드넓은 맵을 감상할 수도 있습니다.
뭐 혓바닥 내미는 거 봐라. 야, 씨. <laughs> 오.
또한 호수를 헤엄쳐 폭포 뒤에 숨겨진 보물을 찾을 수도 있고 엔피씨가 물속에 빠뜨린 장난감도 구해줄 수 있습니다.
염병 씨. 지티에이야? 잘 만들긴 했네요. 아니, 그러니까 물론 뭐 영상은 사실 뭐 영상은 물론 이제 그 게임의 어떤 장점이나 극대화된 부분만 뽑았겠지. 근데 저걸로만 보면은 진짜 잘 만들긴 했다. 어? 별 염병을 다 떠네. 뭐 수영하고 하늘 날고 벽 타고 씨. <laughs> 응?
어떤 게임이든 영상보단 게임 안에 들어가서 플레이가 중요하지.
맞아요. 중요한 거는 게임성이야. 맞아.
크크.
그래픽이 전부는 아니야. 그거는 팩트가 맞아. 근데 그냥 잘 만들긴 했다. 어? 해보고 또 뭐, 어? 변법에 인법에 많은, 많고 뭐 생각보다 실망스러울 수도 있겠지. 뭐 핸드폰 발열적인 문제도 마찬가지고, 어? 서비스적으로 너무 대기열이 길지는 않은지 뭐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 저 막 또, 어? 저 날아다니는 것도 또 뽑기로 만들어가지고 또, 어? 날아다니는 거에 속도 차이가 난다든지, 뭐 신발도 막 벽 타는 속도가 막 달라진다든지 이러면 일단 좀 골 때리는 거긴 하지. 과금적인 부분이 근데 없을 수는 없겠지. 없을 수는 없겠는데, 음, 뭐 그건 일단 게임하면서 지켜봐야지. 아니, 영상 하나는 잘 뽑았다. 음, 스타터 패키지 이런 것도 무조건 나오겠지. 근데 아까 영상으로 봤을 때는 어, 변법 같은 거는 없다라는 느낌을 받은 게 뭐냐면은 다 캐릭터들이 옷이 똑같더라고. 캐릭터들 옷이 다 똑같더라고. 린투 같은 경우에는 그 클래스마다 클래스마다 다 다르잖아. 저거는 클래스들이 다 같더라고. 아, 옷이 바뀌었었어? 그러니까 캐릭터에서 옷이 바뀌는 거는 장비가 바뀌는 거고, 근데 린투는 변신을 바꾸면은 아예 완전 모형이 달라지잖아. 아마 당연히 뭐 쓰리디 게임이고 하다 보니까 장비 바꾸면은 그 외관은 바뀌겠지. 뭐 예를 들어서 영웅 장비 끼면은 막 옷이 막 화려해지고, 뭐 흔히 말해서 어비스도 그러잖아요. 어비스 제가 했던 게임 같은 경우도 비싸고 좋은 곳으로 막 화려해 그냥. 어? 일반 템 같은 경우는 막 후질그레하고 막 가죽 같은 거, 어? 어디 저기 길거리 그 시장에서 파는 옷 같은 것들을 막 그냥 걸레짝이 더, 걸쳐놓고 고급 희귀로 갈수록 멋있단 말이야. 어, 아마 뭐 그렇지 않을까?
이게 과연 사실 그동안 사 년간 리니지 M이 거의 뭐 부동의 일 위 아니었습니까? 그 사 년 사이에 이 리니지, 사실 리니지 M이라는 게 뭐 솔직히 우리가 그래픽이 좋아서 하는 건 아니잖아. 그 예전에 그 피씨 리니지 때의 그런 어떤 감성, 저희의 어떻게 보면 진짜 그, 그 말 못한 그런 감성들이 있잖아. 어? 카오신전에서 애벌 던져가면서 노가다 하고, 어? 약간 그런 사실 뭐 요던 삼 층에서 어? 썸머 먹으려고 하루 종일 노가다 하고, 그런 뭔가 이 감성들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그 부동의 일 위를 하는 거거든요. 원래 모바일 게임이 수명이 이렇게 높을 수, 이렇게 길 수가 없어요. 맞잖아, 형들. 예전 그때까지만 해도 모바일 게임 수명 뭐 일 년도 안 된다라는 말을 말하는데 사 년 동안 이렇게 되는 거면은, 그리고 그동안 많은 또 대작들도 나왔고 지켜봐야죠. 너무 철옹성이긴 해, 씨발 엔씨가. 응?